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재넌 뮤비 촬영하러 왔는데 넷이 교복 입은 김에 <laughs> 교복 입고 술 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야, 얘 약간 모자란 일진.
내려가지 마세요. 아, 네.
편의점
피카츄 라이츄 파이.
아이씨. 뭘 찍냐고. 자, 그럼 편의점에 가서 술을 사 봅시다. 지금 냈다 교복이기 때문에 쭈빼기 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아, 이거 어울릴 것 같은데.
어, 지금 지나가는 사람한테 빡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럼 사보도록.
서비스가 뭐라 해야
네네.
생일 안 지났지?
네.
다른 가게 사세요.
아, 네.
놔두시고.
아, 네. 죄송합니다. 그냥 밥이나 먹읍시다. 어.
야, 이만큼 뭐야? 이거 되는 사람 없나?
아,
나도 돼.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도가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도가스.
야, 얼마나 크면은 저기 꼬리까지 내려와 있냐? 야, 피카츄 꼬리가 앞에 달렸어.
맨발을 드러낸 채 달려나간 소
아니, 연기하라고 씨발. 큐.
맨발을 드러낸 채 달려나간 소년 소녀의 희망. 하하, 지금부터 물에 젖더라도 난 괜찮아.
지금 뮤비 찍고 있습니다. 어, 뭐야? 터졌어?
지퍼 지퍼 지퍼.
아, 지퍼야. 다행이다.
어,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간의 YouTube 구독.
빨 새끼.
경치에 멋진 경치에 멋진 얼굴.
밥 먹어야 돼요. 꺼져 빨리.
말하지 않았다면.
진짜 무섭게 생겼어.
잡힌 이거랑.
뭐 먹을래?
이거 삐에로 아니야.
오, 뭐야, 깜짝이야.
아, 너무 무서워.
격식 이거 먹고 나라야.
주라, 주라.
야, 너희는 잘 시켰다.
이 인당 한 명인데?
오,
오, 야, 씨, 뭐야. <laughs> 내 비비려고?
오, 맛있겠다.
음.
은근 싸가지 가져가지 마세요. 예? 아, 이 새끼 은근 싸가지 가져가지, 이 새끼. 아, 이제 하나 가져갔어요.
맛있겠다.
이건 저희 한 달씩 밥을 한 겁니다.
뭐야, 이거?
어? 아, 맛있겠다.
등갈비인가 본데?
하지 마세요.
이거 다 형 거 아니야, 뭐?
어.
형, 이거 형 거 아니야?
지는 뺏어먹고 다 뺏어먹고.
야야, 투가 너 그러다가 나를 평생 못해. 나를 평생 해야지. 야, 가리야, 갈비야, 너 그러다 너 YouTube 채널 없어질 텐데. 먹는 거 한, 한 조각도 못 먹지. 저다 주라.
아, 씨발, 뼈였네. <laughs>
정신.
뼈였네.
음, 저 형 푸드파이터 하는데 그냥?
와, 예쁘다.
아, 이거 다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끝까지 촬영을 해야죠!
여기서 이제 마지막 촬영하고 집에 갈 것 같습니다.
끝없이 흘러가는 사회의 경쟁에 오늘이 또 지나갔어.
아, 유튜버님 <laughs> 잘생기셨습니다.
알고 있어요.
맨발을 드러낸 채 달려나간 소년 소녀의 희망. 하하, 지금부터 물에 젖더라도 난 괜찮아.
미안합니다.
첫 하하,
미안.
이건 너무한
예.
<laughs> 미안합니다.
거 아니냐고, 씨발.
왜 이렇게 어렵지?
아, 다 찍었습니다.
뭐야, 씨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뭐, 뭘 꼬라보나?
야, 개 무섭다.
그거 분장 어디서 했어?
뭘 꼬라보나?
<laughs>
진짜 족같이 생겼다.
동심 파괴 피카츄.